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돌을 쓰면서,
포문을 열었죠.
예.
역시 기마를 상대로 했을 때는 우측에 붙어있던 게 맞죠. 오히려 송해 초단은 정말 부담이 없을 겁니다.
네.
네.
워낙 이양근 8단이 큰 거목이기 때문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일단 거기 접어가고요.
사실 어떻습니까? 그 송해 초단 같은 경우는 매 대국을 의무적으로 이렇게 기록을 해야 되니까 나름대로 그 패탁에 대한 분석 같은 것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이제 이양근 팔단의 상대자라 그랬는데, 여기는 귀한 국민이 어디 부분인가?
예.
그 부분 아마 집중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상이 앞으로 나갔네요.
그 부분은 앞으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원앙마는 마와 마가, 우측에 마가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예. 우측에 마가 올라간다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좌측에 상이 올라가서 말이죠. 좌우의 병을 하나 붙이고 가겠다. 그런 거거든요.
좀 좌진 쪽으로 가나요? 어떻게 가나요? 여기서, 예.
여기서 한번 볼까요? 차를 뽑았는데, 아, 바로 치고 들어가네요.
아, 예.
어떻게 보면 송해 초단은 지루할 정도로 말이죠.
예.
좀 끈기있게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리고 이양근 팔단이 아무래도 송해 초단 상대로 해서 어떻게 보면 좀 격하게 몰아붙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상대가 워낙 공격적이니까. 아,
그럴 때 송해 초단 좀 기다렸다가, 싸우는 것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군요. 아, 지금 다시 이제 또 상이 나왔네요.
좌측 병을 걸었죠.
예.
그리고 올라간 우측의 초타와 좌측의 포가 한참 안으로 들어있어서 말이죠.
예.
사사기 방면을 공격하겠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좌측에 아까 올라와 있는 송해 초단의 차 말이죠.
예.
이 차 안의 차는 한칸 안으로 들어서 공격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아래에 있는 우측의 안의 차가 한 칸 안으로 들어서 말이죠. 면에 있는 상으로도 우측에 돌을 치고 둘이 상을 칠 때 내려와서 창문 돌리고 마주해버리고 그런 작전입니다.
아, 예. 오늘 그 KBS 장기왕전 5회까지 오는 동안 이양근 8단은 거의 매회 출전했던 것 같아요.
연속 출전이죠.
예. 송해 초단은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장기계 앞으로 이끌어갈 또 신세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4회, 5회 출전을 했는데, 이양근 8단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는 송해 초단은 이번 장기 이 대회에서 아마 가장 큰 성과를 얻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렇습니다.
예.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는 재단이 아마 무림대를 변경한 상태거든요.
아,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우승을 다 거머쥐었어요.
그래요?
그렇다면 프로 세계의 적응이라는 것이 있는 거거든요. 아직 주졸이라는 것은 초단의 주졸이거든요.
아, 예.
자기 자신도 밖에 못합니다만은 계속해서 누구보다도 프로기사들의 승부호흡을 가까이서 좀 보고 있다는 말이죠.
아,
그 내공을 바탕으로 해서 5회 도전했습니다만 지금 이경을 8단을 만났죠.
예.
본인 대국 이기고 지고 떠나서 말이죠. 많은 것을 여기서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송해 초단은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뵈면은 아주 겸손하시고, 그러면서도 순간순간 그 반짝반짝거리는 모습들이 많이 빛나는데요.
네.
아마 그런 것들이 장기를 통해서 나타난 그런 실력이 아닌가 싶네요.
네, 먼저 들어왔어요.
예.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우측에 차가 내려와 장군할 수 있고 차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시간을 못했죠.
네.
어쨌거나 이양근 밭단과 맞대응해서 말이죠.
네.
네, 같이 몸싸움을 펼치는데요.
어,
만만치 않아요.
사실 송해 초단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협회 배려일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하하,
모든 기사들의 약점과 강점, 그리고 복귀량을 다 지켜보지 않았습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10년쯤 뒤에는 그게 이제 자기 몸에 체득이 된다면 말이에요.
네, 송해 초단이 그럼, 네, 그렇죠.
예.
그럼 72에 걸리겠네요. 네?
이제 10회에서 15회 사이에는 송해 초단이, 예,
<laughs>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사실 같은 2단과 3단 대국보단 말이죠.
예,
그야말로 장기왕을 거머쥘 수 있는 그 누구보다 근접할 수 있는 분이 이양근 사장이었어요.
그렇죠.
이양근 팔단하고 한번 격돌한다는 거죠. 그대로 또 영광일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또 그냥 주자면 이양근 사장 안 되겠어요.
이양근 8단이 이런 대회에서 그 사력을 다할 때 상대방은 어떤 수를 쓰는지에 대해서 이기건 지건 떠나서 한번 충분히 평생 복귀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네, 천하의 고수 이양근 사장하고 말이죠. 그것도 주마가 아닌 원앙마를 상대로 한번 격돌한다는 거예요. 네, 가문의 영광이에요.
네.
아, 네.
일단 지금 이양근 8단은 원앙마 형태는 갖추지 않은 상태고요.
어느 순간엔 말이죠.
예.
내면의 상이 우측에 병을 해치고 우측에 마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좌측에 있는 소가 언젠가는 불러들여서 말이죠.
예.
아, 거기로 올라가요. 좌측에 조를 접으면요, 차가 갈 데가 없어요.
예.
거기는 왜냐하면 차가 대신 좌우측에 좀 칸을 좀 열어놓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아, 그렇죠.
그 올라가 있는 그 차가 우사줄 쪽에 돌 앞에 정 앞에 갔어도 말이죠. 우측에 돌을 안으로 한 칸 당기면은 그 차가 갈 데가 없죠.
그렇네요.
좌사줄에 들어서도 또 넘어가고요.
예.
예, 그렇죠. 아, 거기 거침없이 역시 치고 들었잖아요.
예.
송해 초단 제가 볼 때는요,
예.
내공이 아주 든든해졌어요.
오늘 송해 초단과 이양근 8단.
아, 거기를 올렸네요.
예.
우측은 우측대로 놓아주고, 자신의 장군과 더불어서 말이죠.
네. 예.
정말 면에 있는 상이 좌로 가서 뭔가 싸우겠다 이런 것도 있는 거고요.
예. 이양근 8단 오늘, 송해 초단 정말 기력 많이 향상됐구만, 속으로 그런 생각하겠는데요.
그렇죠.
예.
아, 참 거기를 들어선 건요.
예.
우측의 차가 마 옆에 와서 붙다 이런 얘기죠.
예.
점포로서 우측의 차를 못한다. 이왕 사장이 이렇게 있어 만만치 않다는 얘기예요.
네. 지금 기물 상태는 어떻습니까?
그만하죠.
아직 충분하고요.
물때는 뭐, 괜찮아요. 그리고 우측의 차가 여기 있다는 거고요.
네.
좌측에 들어서 있는 차도 지금 엄청난 파괴를 가지고 있어요.
네.
아, 그 자리에 거기 마가 떨어졌는데, 뱀포가 우측 차를 치면 맨 우측에 있는 상 때문에 거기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렇죠. 아,
지금 좌우측에 양차가 붙었고 말이죠.
예.
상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장난 아닌데요.
저번에 김사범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상대가 장부를 때 한수 살피고 해두라 그러셨죠?
거기? 그렇죠.
예.
장을 높게 받아주면 안 되고, 장을 불었을 때, 공을 내려야 되느냐, 아니면 차를 올려야 되느냐, 아니면 공을 옆으로 쳐야 되느냐 말이죠.
네. 예.
상대가 장을 치고 왔으면 그 차의 그 자리에는 뭔가 고통이 없냐 말이죠. 네, 거기까지도 봐야 되고요.
구성의 공을 좀 옮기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 내리는 게 낫나요?
차를 올려서 좀 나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예.
내리기엔 좀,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양근 8단 한번 숨을 돌렸어요.
그렇죠.
예. 어차피 저수 자체로 모든 공격을 시작하려는 건 아니었고, 일단 분위기를 좀 바꾸는 그런 상황이었죠.
네, 그렇습니다. 그 상대 사장들이 말이죠.
네.
움직였다가 하는 게 큰일 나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측의 말을 한쪽에 지금 완전히 좀, 공으로 혼납한 상태예요.
워낙 막 깨지면은 이양근 8단은 좀 힘 약해요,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양근 8단 지금 얼굴 예.
이게요. 네. 그 이양근 사단의 그 아성의 말이죠.
네.
아, 이게 재밌네요.
이야, 여기. 네, 제5회 KBS 장기왕전입니다. 오늘 본선 1회전 대국인데요. 송해 초단과 이양근 8단의 대국입니다.
이양근 8단이 장기는 운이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3일 입장이 있었어요.
예.
차대를 가고 좌측 능선을 완전히 초에 합병부대다 이렇게 보고요. 우측에 마 한 푸는 건너도도 왜냐하면 면에는 상이 차고 나가는 맛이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우측에 차가 말을 취했지만 그 이후에 펼쳐질 수 있는 수는 없다는 얘기죠. 막혔다는 거죠. 상이 뒤로 구경도 안 되고 상이 그대로 있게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 무렵에 면에 있는 상이 바로 날아가면서 우측에 좌측에 차를 말이죠.
네.
그대로 달려가겠다는 거예요.
아까 또 그 양차가 누르고 있을 때하고 분위기가 전혀 다르네요.
바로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차들을 하지 말고 코 앞으로 가서 눌러야 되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거기서 힘을 주고 이양근 8단의 진물길을 놓아두면 안 되죠.
그냥 계속 누르기로 가는다 이거죠.
네, 그리고 시간을 벌어야 돼요. 그런데, 그만 거기.
쉽게 갔다 이거네요. 어떻게 보면 이양근 8단의 페이스에 간 거네요.
말을 취하기 전에 일단
여기서 조를 취하는 게,
초이스 보니까요.
예, 조리,
상이 아마 바로 날아가서 좌측의 차상분 뒤에 붙으면서 말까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예,
그리고 우측의 말은 뭐, 언제든 드십시오 하는 것이 이양근 8단의 마음이에요.
네.
결국은 다 가지고 있으면, 거기서 내렸네요. 드십시오. 그러면 나는 우측의 말을 먹겠습니다.
이양근 8단입니다. 만약에 원앙마로 이양근 8단이 대패를 한다면은 원앙마에 대한 연구가 또 활발해질 것 같아요.
뭐, 완전히 뭐, 그거는, 높음으로, 예.
이제 공격적인 부분도 가능성이 동반되니까요.
그래서 좌측에 저를 한번 올리는 것이, 여기가 있네요. 왜냐하면 올라온 말을 일단 몰아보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
송해 초단 첫 번째 페이지.
예. 이 딜레마, 지금 이 마와 하, 어떻게 해결하는지 한번 볼까요?
둘, 셋, 넷.
말을 역시 큰 힘으로 살리네요. 네, 송해 초단은 지금 문화센터하고 청소년 수련관, 그리고 이제 어린이 장기 교실 말이죠.
지도교사를 예.
네, 강사를 만나는 실수가 있어요.
체크도 살고.
네. 지금 살을 취하는 모습이죠. 역시 그 고수가 말이죠.
네.
네, 시간이 갈수록 어떤 그 격차를 좁혀가는 모습이 보이죠.
송해 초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일단 말을 살려야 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보면은요, 고수와 하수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기는 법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기물이 많다고 이기는 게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고수들은, 김사범님도 제가 말씀을 가끔 이렇게 들어보면은, 딱 이길 자리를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양근 8단이 그 3전, 뭐, 우리가 얘기를 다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이양근 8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백제무장이죠. 네.
그렇죠. 오늘 송해 초단 강펀치가 날라오니까 순간적으로 움찔했다가 어느 정도 상대방의 공격이 풀리면서 아까 지금 초좌진에서 말이에요.
네. 네.
거기서 아까 사제한 거.
네.
그리고 저 지금 우진에서 졸로 말을 잃은 거.
아,
이런 수들은 다 상대방 힘을 쫙 빼는 거 아닙니까?
이양근 8단 첫 번째
그렇죠. 네.
예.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네, 그리고 나서 좌측에 이제 장을 뽑아내가는 것도 있는 거고요. 소녀초단이 그 어린이들 가르칠 때 보니까 말이죠.
예.
그 어린이들 역시 장기를 아는 어린이하고 모르는 어린이하고 말이죠. 이 장기 독창이
전혀 다르죠?
송해 초단 첫 번째
다르다는 거죠.
예.
초읽기입니다.
문제 해결의 어떤 그 노력 자체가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르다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게 이제 수순을 알고 있다는 건 문제 푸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네, 제5회 KBS 장기왕전입니다.
그 애들 그 가르칠 때 실력이 좀 떨어지고 좀 떠들면 어떡하냐 물어보니까 말이죠.
예.
송시생께 그 순간적에서 마술을 좀 딱 보신다는 거예요.
송해 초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아,
네?
둘, 셋,
그래서 다 또 공부를 잘하고.
예.
넷,
그래서 다.
아, 지금 진짜 그 어린이들이 사실 오래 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다섯, 여섯, 일곱,
네.
근데 보통 장기 몇 세 정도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까요?
여덟, 아홉.
유치원 5, 6살, 그때 한문을 가르쳐야 되거든요.
아, 그래요?
한문을.
그렇죠.
네.
아, 김사범도 직접 자제분께 실험을 해보십니까? 실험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교육을.
네. 역시 그 가는 법은 알고 있어요.
예.
이 전투에서 어떤 내용 같은 거, 이제,
아,
좌측에 치고 얼른 빠졌어요.
예.
영사가 뭐,
지금 상태로 기물을 한번 비교 좀 해주시면 어떻습니까?
포가 있는 반면에,
송해 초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상이 하나 좀 됐고요.
하나, 둘, 셋, 넷.
아직까지는 충분합니까? 기물로서는?
좀 시험 같아요.
예.
네.
그런데 아까 그 송해 초단 말입니다. 우진의 그 차가 내려온 다음에 상하고 그 자리에서 좀 고립된 느낌이 들어요, 순간적으로.
그렇죠. 지금 그 차가, 우측의 차가 좀 좌측에 붙어져서, 지금 산에서 지금, 거기서 계속 몰고 있는 좌측의 차를 당장 싸버려야 되는데, 그걸 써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말을 변화하게 이양근 팔단이 거기에 희생을 하면서 말이죠. 말을 희생함으로 해서 상대의 대군을 불러들였다고 볼 수가 있죠.
이양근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지금 좌측에서 우측으로 차를 올려서 넘어가게 되면요.
하나,
예.
산의 우군이 말이죠.
둘,
아래에 있는 뭐 저 정도는 뭐 아무것도 아니죠.
상을 먼저 좀 움직여줘야 되는 게 아닌가. 상은 좋겠습니까? 뭐 하나 좀 움직여서 기물을 좀 풀어주면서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우측의 돌을 일단 취하고 마가 다시 들어가겠다는 얘기인데, 좌측의 상도 지금 차가 내려가기, 뒤로 가게 되면 잘 가르쳐 드렸네요.
예. 저도 가끔 심심해서 이렇게 고수들이 뒀던 걸 한번 그려보면요.
이양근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꼭 제가 가고 싶은 자리에 미리 가면은 죽게 되면 기물들이,
하나, 둘,
<laughs>
상대방 기물들이 딱 갇혀 있더라고요.
역시 산을 들러갔죠.
예.
장문 불러서 산의 성을 시작합니다.
오늘 오히려 그 이양근 8단은 원앙마가 깨졌고, 송해 초단이 원앙마가 유지하면서 가고 있어요.
역시 이양근 팔단의 그 원앙말 운영법이 말이죠.
송해 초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정말 다양하는
하나,
그러니까
좌측,
둘, 셋, 넷,
원앙마가 안 되더라도, 예.
거기는, 들어가네.
아,
멋지게 들어가네요. 여기를 이 붙이게 돼서 이제 목은 취하게 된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이 상이 여기를 나와서 장군을 보면서 말이죠.
예.
예. 이렇게 막을 때 이 상이 이렇게 와서 이 차를 거든. 예.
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결국에는 그 기물을 공격적이든 아니면 수비적이든 어쨌든 상관없이 상대방의 공격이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려서 한 수로 바꾸는 그것이 바로 고수는 것 아닌가.
예. 이양근 팔단의 장기 공격한, 또 막을만 하면.
이렇게 보면 오늘 그 송해 초단은 초반 공격 다 좋았지만 오른쪽 공격에서 그 차하고 상이 묶여있던 것이 효과적이지 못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예.
상이 오히려 차가 추격할 수 있는 길을, 그렇죠.
길을 막은 거죠.
그리고 또 상대 줄이 또 그 앞에서 교마하게 또 붙어서 있어서 말이죠. 이중 삼중으로 거기서 봉쇄가 되죠.
이양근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결국 중요한 기물들이 전부 다 적진에 들어가 버리면 상대방 기물이나 자기 기물이 붙어서 막히면은
하나, 둘, 셋, 넷,
네.
퇴약하지 못하니까 오히려
다섯.
그렇죠.
좋은 점은 아니네요.
네.
예.
차가 뒤로 지금 빠질 때 빠져도 좋고요. 아니면 우측에 그냥 포가 가만히 병을 제압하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또 뒤로 넘어가서 장군도 볼 수 있는 거니까요.
예.
차는 그 자리에 푹 버티고 있어요. 그래서 분이 지금처럼 또 올라온 것을 청궁이라고 그러는데 말이죠.
예.
그 청궁이 되면은 정면과 좌우측과 뒤에서 대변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송해 초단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네.
궁이 올려놓으면 상당히 이끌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지금 말 상암실이 갈 자리겠죠. 거기서 한해, 그 세간에서 몰랐는데, 좀 상이 또 떨어지게 되고요. 그 차가 내려가 장군의 좌측 상또 보자는 거죠. 조금 전까지 말이죠. 한 몇 분 전까지 상당히 기분이 좋았는데요.
예.
조금은 좀,
속으로, 아, 이래서 팔단이구나 <laughs> 할까요?
송해 초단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 이야기 발전에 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떨어진 건 아니다 생각했어요. 역시 뭐 강호의 이름을 알리기가 쉬운 건가요? 좌측의 상이 또 이제 떨어지고
예. 이양근 팔단은 그 아까 상황 어려웠을 때나 지금이나 표정의 변화는 별로 없어요.
그러네요.
뭐 늘 있는 승부야 이런 <laughs> 모습인 것 같아요.
<laughs> 결국까지 조심하면서 가는 거죠.
예.
좌측의 상마저 떨어지고 말이죠. 우측에 있는 정이 또, 그 다음에 거기 또 놓고 있고,
예.
그냥 천천히 가자는 거죠.
예.
그 자리에 마가 또 나가고요. 이게, 이양근 팔단은 서서히 또 전멸 정비하면서 병사들 좀 휴식을 취하거든요.
네.
면포 잡으러 오면은, 면포, 갈 자리가 없네요.
송해 초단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예.
하나,
그 자리로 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근데 막,
이양근 팔단의 궁성에는 포 두 개와 화 두 개가 딱 지켜주고 있고요.
예. 좌측에 마가 가서 또 면포 치지 못하도록 가서 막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가 아니면은 상대방의 궁성을 빼앗아내는 데는 딱 두 개 기물 정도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근데 그 두 개의 기물이 어떤 자리에 어느 때 가느냐가 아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송해 초단 두 번째 페이지입니다.
예.
그, 기물이 많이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이죠.
하나, 둘,
예.
형태가 또 있는 거니까요.
그렇죠.
거기에서 그냥 뭐, 상당은 다시 둘러서 말이죠.
네.
등을 아래로 내리고, 좌측에 차가 뒤로 칸 빠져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좌측차 뒤로 세 칸 내려오면서 상을 시킬 수가 있고, 아, 그래서 아래 먼저 몰고, 상의 그, 좌측에 가서 장문 부를 수 있는 여지를 말이에요. 마련해 주기 위해서 바로 상옆으로 차리지 않고,
네.
내 영판장에서는 뭐, 아, 여기가 있네요. 좌측의 포가 우로 넘어가서 중주로 넘어가서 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예. 면포가 끝까지 남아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하겠어요.
면포가 먼저 흔들리면 대략적으로 지는 경우가 많고, 면포가 흔들리는 경우는 역시 그 면의 상대의 그 마와 상에 의해서 흔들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예. 예.
처음에 절접고 나아가고 바로 면포를 하는 것이 포신의 형성이 바로 면포를 하기 위해서 나가고 하는 거거든요.
송해 초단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예.
그 면포가 흔들렸다는 거는 아무래도 어렵다고 봐야 되죠.
둘,
오늘 송해 초단과 이양근 8단.
우측에 병 포 가서 틀어주는데, 또 그렇게 하지 않고.
예.
아, 거기까지. 네, 저기 들어선 자리, 좌측에 막아 꼼짝 못하게 하면서 말이죠.
예.
사실 상을 가지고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기다 이런 얘기. 그리고 우측에 포가 이제 언젠가는 이제 병 치자는 얘기죠.
오늘 대국에서 송해 초단에게 아쉬운 점이라면 어떤 부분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양근 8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뭐 아직 그 말을 안 했습니다만은,
예.
여섯, 일곱, 여덟,
좌측에서 저를 했을
예.
아홉.
뒤를 좀 부수는 것보다는 좀 지구적 양상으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들어가서 계속, 예, 포를 눌러주는 거.
그렇죠. 상대의 기분을 좀, 그렇죠. 그렇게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아, 만약 그렇게 됐다면은 그 다음 상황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나요? 상대, 이제 이양근 8단이 좀 쫓기는 입장이 되는 거죠?
우리 이렇게 들을 수가 있죠.
예.
네. 아, 거기서 양상이 그냥, 에? 큰 힘을 차이만 봐도 말이죠.
예.
예.
정말,
이 우측, 곧 아래로 밑에 빠지고, 아, 거기서 그냥,
이양근 8단이 승리를 했습니다. 현재 이야기를 조용히 나누면서 복귀를 하고 있는 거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떤 상황이었다라든지.
예, 예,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그 차가 차대를 하는 걸 과정에서 조금 더 상대방을 압박하는 과정, 그 얘기를 하셨었죠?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면에 상이 우측 돌치고 돌동기 하며 들어와서 차가 들어와서 막 이렇게 붙고 말이죠.
예.
그런 거는 뭐 상당히 뭐, 엄청 대단히 있길 바랬죠.
예. 그렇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 아까 좀 눌러주면 이제 오히려 그 이양근 8단이 더 쫓기는 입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구전으로 가게 되면 조급해지는 경향을 발생했죠.
예. 그러면은 오른쪽에 있었던 그 차나 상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해소가 됐었습니다.
그렇죠.
조금 아쉽습니다. 예.
네.
말씀 감사합니다. 아, 승자와 패자의 이 간단한 갈림, 그것은 아마 순간적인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기는 분과 지는 길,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